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 배웠지?
광개토대왕
음.
응?
신라의 발전, 신라의 왕, 진흥왕, 진지왕,
아, 맞다. 일자왕.
선덕여왕 이런 거 배웠지.
어.
오늘은 어, 그렇죠.
호명 그릇.
호우명 그룹도 배웠고, 오늘은 어?
응.
김춘추,
김춘추다. 왕 아니야?
김유신
김유신.
이 두 명에 대해서 배울 거야.
말목 자른 김유신.
그렇지. 말목 자른 김유신의 김유신이야. 알겠어?
응.
그럼 김춘추는 누굴까?
왕이 된 사람 신라.
왕.
무슨 왕?
성골.
어, 김춘추는 성골이 아니야.
진골.
그렇지. 김춘추는 진골이야. 이후에 태종 무열왕이 돼.
응.
진골 최초의 왕이 되지. 응?
응.
응.
김춘추는 누구 아들이야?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어.
선덕여왕.
선덕여왕의 조카지. 즉 선덕여왕 언니의 아들이야. 선덕여왕을 김춘추는 이모라고 해야 돼.
아!
기억나?
응.
덕망공주.
그렇지. 덕망공주가 그 선덕여왕이었고, 선덕여왕의 언니
선화.
선화공주 서동요로 갔고, 천명공주 아들. 그 천명공주랑 진지왕의 첫 번째 아들 용수랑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김춘추.
천명공주 처음 들어보는.
그 용수가 또 나중에 선덕여왕이랑 결혼했다가 이렇게 되지.
응.
그 아들 김춘추.
계속 결혼했잖아.
음. 그리고 김유신. 이 둘이의 차이, 이제 이, 오늘은 이 둘 사이에 있었던 일들만 얘기해 줄 거야. 옛날 얘기야. 우리 김춘추는 출신을 안다, 그지? 응?
응.
자, 김유신은 어디 출신일까?
진골.
응?
진골.
어, 진골이야. 진골인데 좀 특이한 진골이야. 김추, 김유신은. 김유신은 어디 출신일까?
초능력.
초능력?
응.
김유신은
응.
금관가야 출신이야.
그게 뭐야?
우리 가야란 나라 들어봤어?
아, 좀 들어본 것 같아.
주혁이 들어봤어? 우리 국, 국립중앙박물관 가면 가야관 가면 막 철을, 철갑옷 입은 왕, 그 기병들이 있지.
아!
그리고 우리가 배웠을 때 가야는 철을 잘 다뤘다라고 배웠어. 가야는 이렇게 우리나라 지도가 있으면 가야는 이렇게 있었어.
어,
부산, 이쪽 밀양 이쪽에. 어딘지 알겠어?
응,
이 금관가야에 김유신은, 응?
응, 응,
이 금관가야의 왕족이야.
응. 그럼 김유신 말 안 들은 사람은 안 되겠네.
계속 금관가야가 살아남았었다면 김유신의 증조할아버지가 금관가야의 왕이었어.
어,
근데 신라가 금관가야를 쳐들어가서 부하 그 자기 땅으로 삼 만들어 버렸거든.
응.
이제 가야, 가야는 멸망, 가야는 우리 땅, 이렇게 돼버렸단 말이야.
그럼 김유신은?
그 김유신 할아버지가 그렇게 되니까 이제 항복을 한 거지, 신라에. 그러면 신라에서는 야, 그래도 너 왕이었는데 그래도 그냥 일반 백성이 되면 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와서 성골은 안 되고 진골을 해, 이렇게 된 거야.
응,
그래서 김유신 집안이 진골이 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자, 근데 우리 주혁이 주민이 생각을 해봐. 얘는 원래 신라인이 아니지.
응, 응, 응,
금관가야인이지. 응? 그럼 원래 신라에 있던 진골 귀족들도 있었을 거 아니야.
응,
얘들이 좋아했을까?
응. 원래 자기가 왕이 되는데.
원래 자기는 신라의 귀족인데 어중이 떠중이 다른 촌놈이라고 생각했던 금관가야의 놈이어서 나도 진골인데 나하고, 나하고 같은 등급? 너하고 나하고 같은 동갑, 같은 급? 싫어할 것 같지.
응.
그래서 김유신은 어느 정도 세력이 없이 좀 무시당하는 진골이었을 거야. 근데 김춘추는 또 어땠을까?
존중받는
김춘추도 비슷해. 왜? 김춘추 아빠가 진지왕 그 용수였지만 사실 원래대로 왕이 됐어야 하지만 할아버지가 좀 엉망이라서 쫓겨났었거든. 그리고 이모인 덕망공주가 선덕여왕이 되고 나니까 왕족은 왕족인데 진골 왕족, 뭐 왕족 안에서도 크게 대우를 못 받는 왕족이었을 거야. 자, 그럼 이 두 사람이 어떤 관계였을까?
라이벌?
아니지. 다시 잘 생각해봐.
좋은
여기도 크게 대우를 못 받고 여기도 크게 대우를 못 받아.
친구?
그렇지. 이 두 사이는 너무나 좋은 친구였던 거야. 친구가 될 수밖에 없어. 둘 다 별로 무시를 당하고 살잖아. 그럴수록 같은
김춘추가 감옥에 갇히지 않아.
음, 둘이가 빨리 친구가 돼서 힘을 합쳐야 더 잘 살 수 있겠지.
응.
이 둘 사이는 친할 수밖에 없는 사이인 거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응?
응.
이 둘이는 왜 친해야 된다? 둘 다 좀 원래 있던 기존 세력에 비해서 바깥에 있는 좀 힘이 없는 세력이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게 되려면 나 혼자는 힘 있는 사람들이랑 싸워서 못 이기니까 힘 없는 사람들끼리 뭉쳐야 되는 거야.
둘 다 무시당하니까. 응. 뭐야?
그렇기 위해서 이 둘이는 어느 정도 좋아하건 안 좋아하건을 떠나서 이 둘이는 서로 좀 좋아를 해야 힘을 낼 수가, 힘을 합칠 수 있는 관계인 거지. 알겠어요? 어?
근데 이때 김유신 병사들 있었어?
자, 이제 두 번째, 그 얘기를 해보자. 김유신이 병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